공천권만
안녕하십니까. 저는 익명입니다. 지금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행사할 수 있는
심즈 시작할게요.
이 과정에서 만약 김무성 대표가 그대로 스테이 한다고 하면은 상당한 충돌이 또 예상됩니다. 그 충돌이 심하면은 저희 야당으로서는
네, 제가 이렇게 취미를 더 높일 수 있는 그런 곳을 만들었습니다.
새누리당 원내대표의 선출이고요.
거의 겨울잠을 자는 중이고요.
10개월밖에 두지 않은 소위 말하는 비박 다수 아니에요?
이렇게 그렇죠. 집 한번 가볼게요.
다수이기 때문에 어떠한 경우에도 합의는
일단은 남자들 직장에 좀 보내야 돼요.
이렇게 한다고 하면 김무성 대표도
제로김?
또 다른 리더십을 발휘해야 되고 또 강압적으로 청와대에서
제로김이 배우? A 배우?
김무성 대표 물러가라
일 그만둘 거고요.
이거 빨리 먹어라 이거.
네, 죄송합니다. 아까 그 어떤 사람 소리가 났는데요. 잠깐만요.
경선까지 또는 합의 추대금 선출 때까지
네, 죄송합니다. 해볼게요. 선아랑 설랑 또 직업 할 건데, 선아는 교사 같고 설아는 배우입니다. 그리고 레이도 이제 늙었으니까 선아도 직장 보내고 설아도 직장 보내고 이한이도 이한이 여기 무직이니까 음악가. 한이 얘도 음악가. 얘는 소방관.
아직 전남 20명이 이제 넘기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임 대표가 대권 후보로 보면은 당 대표로서 대통령과 함께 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네. 네.
제 경험상 보면은 현직 대통령은 특히나 대통령 후보를 당선시킬 힘은 없어요.
네.
낙선시킬 힘은 있죠.
네.
그리고 당내 경선에서는 그래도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러한 정치적 계산을 김무성 대표는 할 수밖에 없었고 또 어떻게 됐든 집권 여당의 대표라고 하면은 김무성 대표가
네.
왜?
오랫동안 정치를 했지 않습니까?
이거 먹어.
그렇죠. 그러면은 대통령이 라고 다 계산을
네, 죄송합니다. 아, 아파라, 아파라, 아파라. 일단 직장 보내고, 그리고, 애들 자나? 아, 맞다. 어디 있지? 가고, 님류. 얘네 유치원 쌤인 것 같은데? 아닌가? 아, 맞다, 이 마법사지. 마법사 취미, 잠깐만요. 장식? 여기 있네. 마법사의 취미를 더 높여야지. 좀 그런 거. 좀 마법사? 그런 거. 아, 이거랑, 왜? 왜?
왜 하면 되지? 마법의 책상, 책장이랑 지식의 책. 아니요. 알겠다. 날개. 뭐야. 죄송합니다. 수정구는 여기 놔두고, 인벤토리에 아까 그거 장식, 아, 이거 아니지. 아니야. 아, 이거다. 여기랑 여기 됐다. 자, 이제 너무 해봐. 거울 응시하기 한번 해봐. 오, 넌 이제 마녀. 넌 마녀야.
Ha Ritzel!
얘 직업이 뭐지?
Hiksa Duba!
직업이 정치가? 와, 얘 일 그만두고 너 그냥 마법사야. 그리고 그 뭐지? 걔. 리수? 말고 쌤 얘인가? 유치원 쌤 얘인 것 같아. 맞네, 얘. 얘는 직업을 취소해야 돼요. 얘는 유치원 쌤이니까 원래. 예술가구나. 네. 다 오진. 욕 같아. 너 이제 유치원생들 데려와야지. 애들 지금 잠자는 중이니까 깨워야 돼요. 할머니 집에서 자고 있거든요, 지금. 나 할머니랑 다 일하러 가서, 레이랑 에런이거든요. 야, 오늘은 얘만 하지 말고, 아니, 갔다가 왔어요, 지금. 아, 전기세 들게. 이것 좀 꺼야겠다. 그리고 이것도 치우고, 애들 이제 유치원 보낼 시간이네.
빨리 보내야 되겠어. 그리고 강아지들 밥 좀 채워놔야 될 텐데. 밥을 설치 안 해줬구나. 고양이도 있는데. 아, 개구나, 개. 하하, 설치를 해야겠다. 강아지, 애완동물. 지네 알아서 먹겠지? 이렇게 해놓으면. 이렇게 해놓고, 그다음에 강아지 집 갖고 놀고, 원반이랑 개껌이랑 개뼈. <laughs> 됐다. 클릭 안 돼? 어딨니? 오라고 부르기. 자, 이거 한번 해봐. 올, 사기 잘했네. 이거 한번 해볼까? 원반 던지기. 1시간? 은 아니니까. 원반 던져. 물어와. 아이, 진짜. 얘가 했구나. 너희 밥도 안 먹고 정말. 아, 왜 하필이면 이때? 오라고 부르기. 빨리 와. 밥 빨리 먹으러 와. 왜 안 와? 빨리 와라니까. 밥 먹으러 와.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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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그래, 먹으러 와. 그래, 먹으러 와. 그래. 착하당, 착하당. 얘한테 이따 칭찬하기. 잘했어. 오라. 와라고. 이거 치워야 되는데. 밥 먹어, 밥 먹어. 야, 이놈아. 와라고. 밥 먹으러 와. 아, 이거 밥 좀 먹으러 와라고. 제발. 그래, 먹으러 와. 그래, 그래.
그릇 채우고, 얘도, 뭐야, 렉 걸려. 얘도 칭찬해주고. 강아지들과 교감을 해야지. 칭찬 됐어. 그릇도 채워. 아, 강아지. 빨리 가. 절로 가. 됐고. 저는 참고로 버그판입니다. 애들 일단 깨워야겠어. 일단은 그 뭐니, 다오진 선생님한테 가야겠어. 선생이라고 해야겠다. 선생. 이름. 다선생이라고 해야겠어요. 다선생. 좀 욕 같으니까. 다선생. 일단 얘 손자랑 손녀들 이렇게 왔고, 애들 벌써 들어갔네. 친절하게 대하기. 어머, 안녕하세요, 할머님. 아, 네. 근데 저한테 할머니, 아, 아닙니다. 네, 제가 아직 젊긴 젊은데요. 어머님이신가요, 그러면? 아, 손자, 손녀들이에요. 정말 동안이세요. 네, 제가 좀 동안입니다. 금발머리라서 그런지 그런 것 같아요. 저희 애들 다닐 거니까 부탁드리고요. 얼마 내면 되죠, 교육비? 교육비 한 달에 2만원? 25,000원? 25,000원 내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 이제 선생님이라고 부르렴. 뭐, 너는 그거 갖고 놀고 있던데. 혜윤이도 이제 뭘 해야지. 너도 하고. 훈남아. <laughs> 잠깐만요. 전화 와서 4편에 할게요. 그럼 안녕.